생생한 리얼 후기를 보여드리는 이희문 성형외과 TV입니다. 자, 옆에 계신 분은 쌍꺼풀 재수술을 받기 위해서 저한테 오신 분인데요. 자, 저한테까지 오시는 분들은 좀 사연이 있습니다. 자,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오시게 됐어요?
눈이 짝짝이고 부자연스럽고요. 자연스럽지가 않아서 이제 마지막 희망이라고 왔어요.
아, 그래요. 예. 제가 앞에만 보시면 지금 오른쪽 눈은 삼각형 모양이고 앞에가 두껍습니다. 그리고 왼쪽은 좀 얇은데 눈이 좀 안 떠져 보이고요. 오른쪽 눈 감아보세요. 눈 떠보시고 오른쪽 가운데가 꺾여서 안 감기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런 부분을 둥글게 맞추면 그래도 감는 정도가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. 눈을 감을 때 눈이 이렇게 꺾여 있으면 안 마주치거든요. 눈이라는 게 둥글어야 되는데, 그래서 그런 모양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문제는 기술과 노하우입니다. 왜냐하면 눈이 삼각형으로 꺾여 있는 거를 단순히 쌍꺼풀 라인을 고쳤다고 될 문제가 아니고 눈 틀 자체, 저 속눈썹 위에 있는 연골이 펴져야지 둥근 눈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눈이 꺾여서 이마로 치켜뜨는 편이에요. 눈이 잘 떠지는 것 같은데도 막 억지로 치켜뜨고 계십니다. 그래서 편안하게 눈을 뜰 수 있도록 교정을 해야 되는데요. 자, 그냥 피부를 좀 잘라내는 그런 쌍꺼풀 재수술이 아니고 눈 앞쪽에서부터 얇게 시작해서 둥근 눈을 만드는 눈 틀에 관한 문제입니다. 좀 기술이 필요하겠죠? 그렇지만 제가 또 누굽니까? <laughs> 자, 수술 끝나고 찾아뵙겠습니다. 수술이 드디어 끝났는데요. 환자분이 아직 회복이 다 안 된 것 같습니다. 그 사람에 따라서 마취약이 들어가도 금방 회복하시는 분이 있고 조금 걸리는 분이 있는데요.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조금 회복이 빨리 안 되시는 것 같습니다. 수술할 때 좀 많이 어지러웠어요? 아팠어요? 어땠어요?
아니, 그러진 않았는데 지금 좀 어지러워요.
예. 지금 어지러우세요? 자, 수술 결과를 보면 outfold 라인으로 빠지는 그 내안각을 흉터를 없애면서 infold에 가깝게 교정을 했고요. 또 이중으로 잡히는 내안각 흉터가 있었거든요. 내안각 흉터를 이렇게 접어서 잘 안 보이도록 교정을 했습니다. 이 밑에 부분은 겹질리는 부분, 그 부분을 보완을 해서 교정을 한 거고요. 또 삼각형으로 꺾인 눈을 내 안쪽 라인을 줄이면서 좌우로 길게 교정을 했는데요. 즉 이렇게 꺾인 걸 둥글게 피면 훨씬 눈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회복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실을 뽑았는데요. 제가 보니까 많이 예뻐지신 것 같아요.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 눈 앞쪽에 이렇게 아웃라인으로 빠지고 두꺼웠던 부분을 infold에 가깝게 교정하고 라인 자체가 접히지 않았는데 접어서 넣었습니다. 그리고 왼쪽도 아웃라인으로 빠진 걸 in으로 집어넣어서 좌우로 긴 둥근 눈을 만들어서 결국은 눈이 이 부분에서 꺾인 삼각형 모양이었고 이 부분이 안 떠졌고 이 부분만 떠지고 좌우로 짧았는데 지금 길게 교정을 하니까요. 얼굴에 비해서 눈이 좌우로 기니까 훨씬 균형 있고 얼굴이 예뻐 보이십니다. 자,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눈이 이렇게 둥글어야 되는데 꺾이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특히 이 부분, 눈 앞부분 아웃으로 빠지면서 찌그러진 거, 이런 부분을 교정하는 건 좀 상당한 노하우가 필요합니다. 일반적으로는 한번 두껍게 아웃라인으로 빠지면 in으로 집어넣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을 만큼 그만큼 좀 기술이 필요한 부분입니다. 자, 제가 좀 자화자찬한 것 같긴 하지만 사실 그렇습니다. 어떻게 수술 받아보니까 좀 어때요? 일주일 됐는데 괜찮아요?
괜찮아요.
좀 얼굴이 이뻐 보여요?
네.
원래 이쁘셔요?
<laughs> 아니요.
그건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예.
네.
자, 좀 괜찮다고 하시는데, 자, 그러면 또 붓기 빠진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